1일차 서일페를 무사히 다녀왔습니다.
어이없어, 어이없어. 아, 진짜 무사히, 무사히.
무사히. 와, 박수! 이번에 루아와 코이누, 그러니까 루아는 강아지다 라는 의미의 루아와 코이누 작가님인데 처음으로 이게 신제품이거든요.
아, 맞아, 맞아.
개조심. 아, 귀여워! 아니, 작가님한테 여쭤봤더니 원래는 또 안 내려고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샘플을 받고 조금 마음에 안 드셨다고. 하지만 저는 댕 귀엽거든요, 저는. 그리고 오늘 상도 귀엽다고 했습니다. 이게 15,000원 이상 사면 주는 덤 키링. 그 내년이 이제 또 뱀의 해기 때문에 또 뱀 키링으로 이제 덤 키링을 만들어주셨는데 너무 또 제 색깔로 나왔다는 거. 난 진짜 귀여워. 난 뭔가 좀 더 댕청해서 좋아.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여기에 찰찰이가 들어가 있거든요.
무슨 처리? 오, 와우.
찰찰이, 찰찰이. 그래서 좋아. 이게 되게 단단하고 이게 찰찰이가 들어가 있고.
아, 자, 이제 만약에 키링을 한다 가다 하면 이런 느낌이 된다.
그러니까 루아가 원래 기본 루아가 이렇게인데, 그래서 난 처음에 이 키링이 어떻게 나올까 이랬는데 원래 이렇게 붙어서 나올까 이랬는데 나는 근데 난 귀가 떨어진 게 진짜 귀엽거든.
어, 그니까. 그리고 이렇게 위로 간 게, 위로 솟은 게 포인트야.
그래서 위로 간 게 너무, 그러니까 내가 마이 멜로디도 두 가지 버전 이제 요즘에 이제 한쪽 귀가 내려진 거랑 이제 옛날 고전 애들처럼 이렇게 이게 완전 토끼 이렇게 토끼 귀처럼 이렇게 난 전 토끼 귀가 좋거든요.
아, 두 가지 버전이 있어. 아,
그런 의미로 좋아한다. 신상이 이렇게인데 근데 이번 이게 너무 데일리로 잘 나왔어. 원래 그치.
응, 맞아.
그러니까 저번까지만 해도 작가님께서 이 뒤집어 쓴 애들 시리즈로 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진짜 귀여운데 뭔가 데일리로는 요것들을 잘 쓸 것 같다 해가지고, 그리고 이거 그래서 나는 아예 또 팩으로 따로 샀어. 왜냐면 난 또 그냥 작가님 거 그냥 컬렉터잖아 나는. 그래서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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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도시락.
요렇게가 딱 신상. 이렇게 네 개.
요렇게가 딱 신상. 맞아. 그래서 오늘의 도시락은 팩 안에 있으니까 따로 안 샀고 따로 산 거는 이렇게 3개. 이거 근데 OOTD 시리즈가 진짜 예뻐.
다다다다다다.
이거 힙한 시리즈. 나의 오늘 OOTD. 그 street workwear도 좋아. 난 진짜 좋고 스트리트 패션도 좋고 뭐 너드 룩도 당연히 좋고. 근데 이 시리즈 진짜 좋아했어.
아, 이거 두 개 살걸.
아, 이거 진짜 근데 솔직히 뭐 모든 직장인들이 다 가지고 <laughs> 있어야 돼.
아, 저도. 아, 근데 얘네 게 그, 다꾸 할 때 쓰기 너무 좋아.
아, 특히 언니는 데일리 데일리한 다꾸를 하는 스타일이니까 더 훨씬 더 진짜 더 잘 맞는 것 같아.
추천.
맞아. 좀 깔끔하게 하는 다꾸 하는 분들께 추천. 두 번째는 이 pangtoopool. 진짜 근데 아이디가 팡투풀이고 그 이름은 안경 쓰는 사람.
응. 안경 쓰는 사람.
이게 요번 스티커. 아, 너무 이뻐. 이 조각 스티커를 2개 있었고, 근데 나는 이게 왜 좋았냐면 너무 마냥 러블리 러블리 하진 않아서.
아, 이거 같은 거구나.
그러니까 나는 마냥 러블리 러블리 했으면은 내 스타일이 아니었을 것 같거든.
그럼 거기에 뭐가 추가됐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얘네가 웃음이 없어.
아, 그래서 좋았다.
<laughs> 그래서 좋았다. 아, 조금 더 몽환적이었다.
아, 그래서 좋았다. 몽환 한 스푼, 몽환 한 스푼.
몽환.
독보적 분위기가 있어, 이 작가님은.
아, 맞아. 독보적 분위기가 있어. 맞아, 맞아. 이거 조각 스티커도 너무 예뻐.
아니 그리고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이렇게 리본 되어 있고 이거 말고 다른 거에는 또 다른 리본 색깔이고 하여튼 디테일과 분위기가 어마무시했다 하고 작가님
오, 맞아. 디테일이지. 맞아. 아, 그리고 초상화를 받았죠. 네, 초상화를 여기서 받았는데 이게 또 사연이 있는 게 여기를 1바로 갔거든요. 1바로 왜 갔냐면 작가님께서 두세 명만 예약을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오후 2시 타임으로 두 번째 파트를 넘긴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1바로 갔고 그리고 첫 번째로 받았죠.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작가님께서 저희 사진을 실물로 이렇게 현장에서 찍으세요. 그 다음에 그 사진을 가지고 이렇게 그림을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픽업을 하라고 이제 연락이 오거든요. 그래서 언니는 컬러로 했고 저는 흑백으로 했어요. 흑백이 조금 더 싸요.
너무 예쁘지 않아? 근데?
아니, 너무 예뻐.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일단 클로즈업을 좀 합시다.
그냥 뭐 다 필요 없고 그냥 예뻐요.
아, 너무 예쁘게 해주고.
아, 얘 너무 예뻐요. 아, 솔직히 우리 이렇게 생기지 않았는데 그냥 우리 그냥 이분한테 초상화를 받고 싶을 때 팁을 하나 드리자면 저희는 둘 다 오늘 옷을 좀 신경을 써 갔어요.
아, 당연하지.
왜냐면 이 옷을 토대로 그 코디를 그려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그 코디를 딱 입고 가서 그거대로 그려주게 만들어서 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좀 일부러 흑백으로 한 게 뭐냐면 저는 좀 시크한 느낌을 내고 싶었거든요. 딱 그대로 나왔고 언니는 러블리한 걸 좋아해서 컬러로 이제 한 거고 그 다음에 저희가 사인까지 받았죠.
아, 맞아요.
사인까지 받았습니다. 너무나 엘레강스하죠. 진짜 엘레강스 한 스푼. 한 스푼도 아니야. 그냥 칼칼칼칼칼칼칼칼칼칼.
아, 근데 필기도 진짜 이렇게 잘 쓰기 힘든데 너무 예쁘다.
이제 주와이 작가님. 정말 우리 주와이 작가님. pangtoopool 작가님 바로 옆이었거든요. 근데 너무 웃겼던 게 pangtoopool 작가님 바로 옆에 봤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딱 갔는데.
아, 진짜 비어 있었어요. 아무것도 없어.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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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지? 작가님 내일 오시나? 이거 뭐지? 진짜 아무런, 그리고 꾸미지도 않았거든요. 작가님께서 부스를.
아, 그냥 비어 있었어요.
아니 작가님, 그리고 홍보도 안 하시고 우리 작가님 이렇게나 이쁜데.
그 생 그거 그 자체.
팔로우, 다들 팔로우 하세요.
이거 팔로우하세요.
아, 팔로우 하세요.
이 채소 시리즈 스티커들 정말 너무 예뻐요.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니까. 응. 맞아. 진짜 그리고 양. 자연자연. 되게 자연자연하는 그 느낌을 진짜 잘 담아내는 작가님이시죠. 수박이랑 따나 딸기, 심지어 딸기 나 몇 번이나 갔는데 딸기 이번에 본 건 처음이었어요. 작가님 사랑해요.
작가님 사랑하는데 좀 인스타그램 해주세요.
<laughs> 네, 작가님 사랑해요. 작가님 사랑해요. 자, 다음은 9시 반이 작가님.
베들링턴 테리어.
둘 다.
얘가 첫째이고 얘가 둘째인데 요 첫째가 이제 커가지고 이미 흰색 털이고 얘는 애기여가지고 그 베들링턴 테리어들이 애기일 때는 이렇게 좀 어두운 색깔의 털을 갖고 있대요. 요 작가님은 아예 제가 미쳐버렸어요. 네, 미쳐버릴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면 인스타그램에서 보고 진짜 너무 반해버려가지고 와 여기는 가가지고 내가 미쳐버리겠다 이미 알고 갔던 곳인데 이 여기는 약간 스누피, 피너츠 이런 감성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여기 정말 너무 좋아하실 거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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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런 감성. 맞아, 맞아. 나는 얘가 너무 귀여워서 일단 얘를 샀고, 얘 심지어 얘는 반짝이.
그냥 반짝이라고 해야겠어.
너무, 그리고 심지어 천사. 아이고, 이건 뭐. 이거 후댓덕 색깔이잖아요. 후댓덕 색깔. 그리고, 아니, 딸기에, 근데 이 파랑을 조합했어. 이거는 좀 미치지.
그리고 아, 이거 가을이 지나긴 했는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거 뭐 했어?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gasps> 하나만 달래. 그래서 파우더 스타를 원하, 스타 파우더 원하냐 뭐 이런 식으로. 아니, 너무 아무튼 또 이런 별 제가 또 좋아하는 테마여가지고.
이거 하나 사주세요.
아, 근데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것도.
이거는 그냥 일단 얘는 크리스마스긴 한데 그냥 선물 주는 거 다 돼가지고.
그냥 선물 맞아. 그냥 맞아.
아, 이것도 하트 너무 예쁘지?
이거 뭐야? 나 이거 못 봤네? 이거 완전 발렌타인데이다.
이것도 얘 그니까 아니면 예를 들면 데이트, 그러니까 뭐 연인이신 분들, <laughs> 커플이신 분들도 또 아니 커플이신 분들 이것도 이렇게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내가 커플이 아니라서 눈에 안 들었구나. 다음은 솜두 작가님입니다. 명함 같은 엽서인데 이거 너무 이쁜데요? 저는 이거 하나 샀거든요. 왜냐면 이걸 왜 샀냐면, 미리 말을 깔자면 저는 우울할 때 다꾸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막 너무 막 밝고 분위기가 막 귀염귀염한 것보다는 뭔가 조금 가라앉은 차분한 그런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런 뭔가 이렇게 뒤집어 쓰고 있고 뭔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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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개질 하고 있고, 그러니까 막 심신 안정을 위해서 뭔가 이렇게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거 하나 get했습니다.
데일리 다꾸?
데일리 다꾸, 데일리 다꾸 맞아.
데일리 다꾸 할 때 이런 거 잘 써가지고 이거 가져왔고, 이거 휴식 충전 또 주말엔 이런 거 쓰거든요.
주말 이런 거.
<laughs> 네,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맞아 맞아.
이거는 모조지인데 이렇게 5개?
이거 뭐야, 나 왜 안 샀대?
다 예쁘지?
다음은 윙키 작가님. 여기도 저는 처음인데 저는 많이는 뭐 안 사고 제가 요즘에 플레이브에 빠졌거든요. 근데 플레이브 <laughs> 중에서도 제 최애는 하민이. 막내 하민이라서. 근데 막내 하민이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검정 깜냥이잖아요. 검정 고양이. 그래서 이거 보면은 뭔가 하민이 생각나가지고
이렇게 2개 샀고요. 요거는 팔로우 하면 그냥 주는 스티커였어요. 이거 심지어 몇백 원, 500원? 1,000원? 네, 파는 스티커였는데 그냥 인스타그램 팔로우만 해도 이거 줬어요. 저는 요 두 개를 선택을 해봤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네.
이게 뭔가 확실히 자기만의 그 테마들이 있어. 아, 이게 언니 같아. 네, 이렇게 샀습니다. 제가 하민이가 최애여가지고 검정 깜냥이들을 모았거든요, 좀. 너무 귀여워.
와, 너무 예쁜데?
아니, 나 이게 진짜 나 여기에 빠져가지고 작가님한테 바로 달려갔잖아.
난 얘가 너무 예쁘다.
얘도 너무 이쁘지, 근데. 얘도 너무 이쁘고 얘도 너무 이쁘고.
오일 파스텔로 그리시는 작가.
미쳤어. 이거 그냥 하민이 아니냐고. 아니 근데 제가 원래도 black cat을 좋아하는데 아무튼 하민이가 최애가 되면서 더 좋아진.
맨날 바뀌어가지고 최애예요.
뭐가 바뀌어? 아, 근데 좀 정착한 것 같아. 처음부터 입덕 멤버도 하민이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막 다른 멤버들의 이제 막 매력에 막 막 이러다가 아, 결국에 다시 돌고 돌아 역시 하민이었다.
하민 시선 돌돌아.
한입거리 친구들. 그 다음 아무튼 이게 덤이고요. 덤, 그러니까 사면 덤, 주는 덤 스티커.
15,000원 사면 주는 네, 점스.
근데 너무 이뻐.
이거 심지어 두 개 다른 거다.
헉, 미쳤다. 아, 그래서 이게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 이거랑 이거랑 겹친 거야.
아, 이게 겹쳐. 그니까. 헐.
네, 얘 주목해주세요.
아니.
뭐 다 주목해도 되는데. 근데 호랑이, 나는 호랑이 눈이 제일.
아니, 이게 딱!
호랑이가 돼.
어머!
귀여워. 저는 이 락 테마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락 하는 애들을 좀 데려와봤고, 사실 이거는 너무 러블리해서 조금 제 스타일이 아닌데 얘 때문에 가져왔어요. 얘 때문에. 그 우리 다꾸할 때 좀 큼직큼직한 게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게 또 딱 큼직하고 좀 이런 몽글몽글 좀 힐링 좀 차분한 느낌이어가지고 하나 데려왔어. 또 잠깐, 언니는 진짜 뭔가 러블리해 느낌이. 그러니까 데일리 러블리.
쉬는 느낌스.
그냥 힐링.
네, 힐링 테마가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것.
아, 얘도 너무 귀엽지 않아? 조각 스티커 미쳤어.
야, 이런 것도 있었어?
얘 미쳤어, 얘. 꼬질이. 너무 예뻐.
저 이거 하나 사주세요.
그 다음은 이거 차일드후드. 제가 원래 이 작가님은 그 뽀짝마을에서 처음 배웠거든요. 이 작가님은 애니 좋아한다? 그럼 100% 좋아할 것 같아.
어렸을 때 순정 만화 하나라도 좋아 빠져봤었다.
아, 맞아.
빠져봤었다 하면 여기로 가세요.
나 좀, 그리고 나 좀 운동부 좋아한다. 전 테니스 가져왔는데 양궁도 있고, 양궁 있고.
아, 여러 가지 있었어? 근데 얘 남자예요?
저는 몰라요.
여자예요?
상관없어요. <laughs> 저는 상관없어요. 그냥 뭔가 나의 마음을 울리게 해? 그러면 가져왔어요. <laughs> 너무 좋아.
아니, 진짜 예쁘다. 그리고 딱 그 유치하지 않게 순정 만화를 그리신 느낌이랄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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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너무 예뻐.
나도 별로 사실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이건 진짜 예쁜 것 같아.
이게 이번 신상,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예뻐. 이거 심지어 이거 반투명 버전도 있거든요?
뭔데요, 뭔데요?
근데 저는 반투명 버전은 저번에 사가지고.
헤이오 스튜디오. 이 토끼가 좀 메인 캐릭터인 곳입니다.
아니, 여기 마트 맛집이더라고.
아, 맞아. 저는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 덤덤덤 덤덤덤덤덤 덤덤덤덤덤.
담담담담담담 담담담담담담.
이거 어떻게 소개를 해야 되죠?
난 개인적으로 얘가 예뻐.
아, 얘 예쁘지? 이게 다 테마가 조금 있었는데 얘는 약간 그 겨울 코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그냥 뭐 아무 때나, 그치?
아, 이거 예쁜데?
그다음에 이것도 좀 겨울 느낌, 막 붕어빵 있고 다꾸를 할 때 또 다꾸 하는 거를 표시를 하기 위해 스티커가 필요하니까 또 다꾸 스티커가 필요하잖아요.
<laughs> 그치.
책을 읽을 때 그것도 표시해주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가져왔어야 됐고요. 요거는 빵! 네, <laughs> 뭐 비슷하죠? 네, 비슷하죠, 비슷하죠.
또.
빵 순이기 때문에 얘도 가져왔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색감이 좀 쨍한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 추천.
이거 진짜 예쁘다.
아, 진짜. 솔직히 이 작가님 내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작가님이에요. 이 작가님은 제가 그 홍대 메이드바이에서 처음 봤던 스티커들이어가지고 800의 작가님이거든요. 800의 작가님. 근데 제가 이거 이미 샀어요. 비오는 날이랑 비오는 밤에. 근데 이건 너무 제가 좋아하는 테마들이어가지고 우울할 때 다꾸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요런 감성을 찾습니다, 저는. 근데 은근히 다꾸계에 이런 감성이 없어요. 너무 좋았던 게 작가님한테 제가 이런 감성을 너무 좋아한다고, 왜냐면 저는 우울할 때 한다고 하니까 작가님도 우울할 때 일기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좀 귀여운 찍어드릴까요? 하는 아이들. 그리고 얘랑 얘는 계절감은 탈 것 같은 스티커들이긴 한데 너무 잘 쓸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그래서 조금 차분하고 좀 우드 느낌 좋아하신다. 그럼 추천합니다.
황다람 작가님. 이 작가님도 데일리 다꾸 하신다면 추천드리는 작가님입니다. 이 작가님은 확실히 뭔가 이런 그 뭐라 그래, 이렇게 무슨 행동하는 테마? 뭐 운동이라든지 택배를 받는다든지 막 그런 테마로 항상 좀 내셔가지고 다꾸할 때 그런 거 쓰기 너무 편하잖아요. 요거는 네, 또 책!
또 책!
비슷하게 나오죠 이제 테마들이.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네네네.
근데 아니 근데 요 캐릭터가 좀 메인이거든요. 근데 요게 그 제 생각에는 작가님인 것 같아요. 아, 요 공룡 그 캐릭터 자체가 너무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요 공룡의 하루 느낌이라서 요것도 데일리하게 그냥 잘 쓸 수 있어가지고 가져.
나 너무 좋아. 그 다음은 네티어 작가님인데 너무 이쁜 거야 실물이 진짜. 그리고 이게 뱀의 해를 또 이제 해가지고 뱀이 있는데 뱀을 활용해서 이렇게 귀엽게 한다고?
아, 뱀이구나.
와, 이거는 그리고 제가 작가님한테 너무 너무 취향 저격했다고 했더니 작가님께서 이 뱀 하려고 진짜 고심했다고 너무 너무 잘 한 거에서 두 개 쟁였고요.
아, 두 개 다 사가지고.
이거는 완전 그냥 데일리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메론소다인데 근데 메론소다의 파랑화 버전. 뭔지 아시겠죠? 이 몽실몽실한 이 떡 메모지를 하나 get했어요.
다음은 양양 작가님. 저는 그쵸.
이거 너무 예뻤어. 나 기억난다.
일단 요게 덤이고요.
너무 예뻤어.
요 덤이고 요거 스티커인데 너무 예쁘죠? 요런 색감을 좋아하신다면 분명 요게 좋아할 겁니다. 저는 그 두 개를 샀는데 일단 요거는 엽서. 아, 이 카드 너무 예쁘지? 그 다음에 얘는 랜덤 띠부띠부 실인데 <laughs> 작가님한테 여쭤보니까 이 테마가 작가님이 가장 좋아하는 것들, 이때까지 약간 소장품들 중에서 좋아했던 것들 중에서 9개를 선정해가지고 만드셨더라고요.
이거 너무 예쁘다. 네.
그래서 얘는 이제 랜덤으로 3개가 들어있대. 어떤 어머!
아! 뭐야, 투물이야?
나 이거 갖고 싶었어!
진짜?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어!
윤동 작가님이거든요. 윤동 작가님인데 너무 몽글몽글해요. 이 느낌이 뭔지 알겠죠? 이 뭔가 뭐라 해야 되지?
근데 여기도 좀 더 동화적인 느낌이야.
그러니까 제가 산 것 중에서 그래도 되게 밝은 동화 느낌. 일단은 이 모조지가 너무 이쁜 거예요. 이 모조지 두 개가. 그래서 뭐 이런 거 to-do list로 써도 되고, 이거는 사실 다꾸하면서 진짜 많이 쓰게 되잖아요. 이건 고전미 낭낭하고. 스티커를 보여드리자면 이거 되게 동화스럽고 너무 이쁘고, 이건 여름에 딱 어울리는 그 느낌. 이것도 여름인데 뭔가 아련한? 그리고 이것도 진짜 무슨 엄지공주 같지 않아? 엄지공주? 그리고 이거 너무 몽실몽실해. 그래서 제가 산 것 중에서는 진짜 동화 같은, 좀 근데 그래도 난 동화 같지만 그렇진 않아.
약간 cozy antique한.
맞아. 조금 고전미가 낭낭해. 맞아.
왜냐면 여기도 좀 이런 갈색 이 감성이 있어서.
맞아. 그러니까 이 좀 차분한 그 감성이 있어서 저는 좋아합니다. 여기 작가님 제가 진짜 몇 번이나 통판도 참여를 하고 몇 번이나 뵀던 작가님이기 때문에. 하민혜 작가님은 어둠 속의 빛이라는 좀 그런 테마가 잘 느껴지는 그런 작가님이어서 일단 그게 진짜 잘 느껴지는 게 저는 이 두 엽서인 것 같거든요. 또 진짜 이 쓸쓸함이 너무 잘 느껴지는 게 너무 좋았고, 알 수 없는 공간에 이렇게 있는 뭔가 나 자신 이런 분위기가 많이 없잖아요, 다꾸계. 그래서 조금 더 저는 끌리는 것 같고, 저는 통판도 많이 참여했고 해가지고 작가님이 이번에 좀 신상으로 낸 것들을 좀 가져왔는데 재질을 너무 처리를 잘 해가지고 너무 이 연말 분위기에 이쁜 재질인 것 같고, 제가 못 보던 캐릭터거든요. 이 선생님? 선생님 캐릭터? 뭔가 내 안에 그 애늙은이 같은 이 뭔가 이 애늙은이함이 그 네,
애늙은이함? <laughs> 애늙은이함이래.
애늙은이함이 이 캐릭터를 보고 너 같아 이러면서 가져와 <laughs> 이러면서 해도 너무 꼬질꼬질 뭔가 이 겨울 느낌 이쁘잖아요. 이거 두 개는 조금 뭔가 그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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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똑딱 느낌. 사실은 이 캐릭터에 마테를 가져오려고 했는데 이 떡매를 보자마자 갈아탔어요. 이렇게 날씨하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글씨 탁탁탁 하면 각이 나오죠?
뭔가 이 캐릭터도 작가님 닮았어.
어, 맞아. 근데 이 캐릭터가 완전 닮았어.
이 완전 닮았어. 이 캐릭터 완전 닮았어요.
이 캐릭터야. 이 캐릭터야, 작가님은.
애프터 눈치 작가님 아날로그 키퍼 다이어리 쓰시는 분들, 특히 스페이스 다이어리 쓰시는 분들 있다면 딱 요런 거 필요하시잖아요. 다 좀 daily한 거예요. 뭐 이거 일하는 거, 이것도 독서하는 거, <laughs> 빵 카페.
네. 정말 똑같다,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하울이 끝났습니다. 내년 2월 K1페가 또 있어요. <laughs> 또, 안 가요?
아, 벌써 가세요? 몰라요?
전 갑니다. <laughs> 아무튼 네, 다음에 또 하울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